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진진아빠입니다. 오늘 2020년 8월 20일 목요일, 날씨 맑음, 낮 최고 기온 38도입니다. 자, 진진이 학교 가고 있습니다. 이거 다 반대편에 태워주고 내려오는 차네요. 내려오는 차가 이래 많습니다. 부모가 무슨 죄입니까? 맨날 애들 태워주고 데리러 가고 참.
죄라니요.
아, 그거 뭐 걸어가면 될구만. 또 아빠 경북고등학교 옛날에 이런 산만댕이라서 항상 산만댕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산한개 넘고 가면서 학교를 갔는데 이런 애들 걸어가고 있네. 자립심이 강한 애들이네. 이런 애들 걸어가는 애들 많네. 마스크 아주 잘 끼고 있습니다.
아빠가 태워줘.
자, 오늘 또 여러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
아니, 막히는 길을 계속 찍어줘야지, 아빠.
자, 막히는 길 조금만 찍겠습니다. 찍으랍니다. 자, 이래 차가 많습니다. 제 생각에는 그 소선여중 골목길 차 통제하듯이 요 밑에서 차를 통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도 들고, 이거 이 좀 애매하네, 그죠? 또 지나가는 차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마 이거 뭐 99%가 학교 태워주는 차인데, 아침 등교 시간에 통제하는 게 맞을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, 그 시기합니다. 아, 이거, 이야, 이거 뭐 애들 요거 뭐 걸어가도록 만들어야지. 이거 맨날 차 태워주고 많은 일. 반대편 보세요. 차 뭐, 이야, 저 앞에서 차 돌려가 나와야 돼. 저 어제는 차를 못 돌려가 저 빌리버까지 갔다가 저 앞에서 돌려가 나왔는데 참, 이야, 이거 그 시기합니다. 이거 오늘 날씨 좋네요. 오늘 촌집가가 좀 그때 잔디하고 뭐 제초 좀 버리고 뽑아놨는 거 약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오른쪽에는 애들이 걸어가는 학생도 있고요. 왼쪽에는 태워주고 내려오는 길입니다.
다 마스크를 들고 있다. 숨 차가지고.
자, 참 옛날 생각납니다. 저도 중학교 때 대륜중학교 나왔는데 이래 가서 학교 다니던 생각이 기억나네요. 세월은 금방입니다. 여러분 열심히 하시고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진진아빠였습니다. 충성.